저희 회사에서 제작한 smartfarm 큐브의 작동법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smartfarm 큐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상부에 LED 조명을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좌측 작동하겠습니다. 또한 우측 작동해 보겠습니다. 하루에 8시간에서 12시간 가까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다음은 상부 관수를 한번 작동하겠습니다. 이 상부 관수는 3주 재배 중 일주일가량 내부가 마르지 말라고 작동하는 것으로서 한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사이에 한 번씩 작동합니다. 다음은 하부 관수, 하루에 32번 정도를 작동합니다. 이렇게 뿌리에 안개 분무가 이루어집니다. 떨어지는 낙수물은 바로 배출이 됩니다. 그리고 온도 습도를 제어하는 모습을 그래프로 나타나고 데이터로 저장이 됩니다. 이 데이터는 상부에 있는 온도, 습도 센서 감지기에서 데이터를 받아 전방에 있는 온습도 시스템의 냉난방 제어를 하여 이 실내 온도 및 습도를 제어합니다. 또한 이 실내 재배 광경을 원거리에서도 볼 수 있도록 내부 어플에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모든 큐브 안에 기본 장착되어 실시간으로 재배 장면을 볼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로써 간단하게 작동되는 모습을 시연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